여기 있습니다. 라떼 아트 같은 건 없나 보네요. 라떼 아트를 깜빡했어! 잠깐만. 도르마무! 아! 빠르게 갑니다. 잠깐만. 아니, 말을 그려드려야겠죠. 말이 국룰 아니겠습니까? 블리자포스가 제일 좋아. 레이스 포스도 너무 좋아. 마차를 끌고. 와, 이거를 그때 패드 갖고 하려니까, 컨트롤러로 하려니까 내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와, 좀 그럴싸하죠? 누가 봐도 블리자포스야 이건. 여러분 말이죠, 말. 빨리 말이라고 말해줘. 자, 라떼는 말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걸 라떼 아트라고 <laughs> 하는 건가요? <laughs> 아, 손님. 아니, 이걸 라떼 아트라고 하는 건가요?